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은 황금을 입에 물고 있다. 이른 아침은 황금을 입에 물고 있다. 이거를 알려주는 그 억만장자가 여기 소설 속에 나오는데 티셔츠 앞면에는 이른 아침은 황금을 입에 물고 있다라고 써있고 티셔츠 뒷면에는 가장 일찍 일어나고 가장 늦게 죽어라 라고 돼 있대요. 그러니까 가장 일찍 일어나서 mindset, heart set, health set, soul set을 다 점검하는 사람들은 잘 살 수 있다는 거죠. 그것도 아주 건강하게 오래오래. 굉장하죠. 다섯 시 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라고. <laughs> 네. 그 다음 여러분 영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영성에 대해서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 거죠. 삶과 죽음, 이 세상에 나는 무엇을 남기고 가는가? 내가 살아있어요. 근데 내가 죽는다면 나는 이 세상에 뭘 남기고 갈 것인가? 뭘 남기고 갈 것인가? 나는 내 영혼을 충족시키고 있는가? 그러니까 마인드셋, 내 안에는 가능성이 있어 라고 나를 믿어주는 거. 그 다음 하트 세트, 고통스러운 감정이나 아니면 불필요한 감정들을 정리하는 거. 이게 바로 하트 세트이고, 헬스 세트, 내 신체 상태를 최고로 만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 그 다음 소울 세트, 나는 이 세상에 뭘 남기고 가는가, 약간 long-term perspective로, long, 그러니까 긴, 긴 시야로 내 삶을 한번 바라보게 이 네 가지를 다 돌려, 돌아가면서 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하면 내면이 완전히 지탱이 돼요. 그러면 마인드랑 하트랑 헬스랑 내 신체 능력이랑 그 다음 소울, 영성까지 같이 잡으면요. 내가 어떤 결정을 낼 때 훨씬 더 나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은 선택을 계속 하다 보면 나은 결과가 계속 생기는 거죠. 내가 이 사람하고 왜 싸웠을까? 혹은 내가 이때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내가 이걸 왜 샀을까? 왜 사지 않았을까? 이런 선택에 항상 선택을 할 때 나밖에 없잖아요. 근데 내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바꿔준다는 거죠. 그럼 더 나은 선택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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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면 바로 삶이 바뀐다는 거예요. 네. 여기 그렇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계속해서. 내면의 영역을 아주 최적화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그게 바로 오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 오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 그때가 아주 아주 특별한 순간이래요. 너무너무 특별한 순간이라서 여러분 한번 적어보세요. 아침을 지배하자. 아침을 지배하자. 아침을 지배하자. 그게 이거의 핵심이에요. 아침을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계속해서 성장시킬 수 있어요.
아침을 내가 이 한 시간을 지배하면 내 삶이 완전히 점점 점점 바뀔 수 있는 거죠. 네.